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십성에 대해서 제가 그 강의를 또 따로 하고 있잖아요. 그 강의할 때 종종 쓰는 그런 방식으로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여기에 가정을 하나 하겠습니다. 한 야심가가 있다고요. 야심가. 부와 명예를 모두 다 누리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야심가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이 야심가는 당연히 어릴 때부터 꿈을 키워왔겠죠. 그 꿈의 이름이 바로 편재입니다. 나는 반드시 이 편재라는 꿈을 이루어서 엄청난 야심가가 되겠어. 일간이 나니까 일간이 그런 생각을 했겠죠. 자, 그러면은 이 큰 꿈, 큰 목표, 이거를 이루기 위해서는 밤낮 없이 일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일하다가 말다가 일하다가 말다가 그래야 될까요? 당연히 밤낮 없이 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대단히 꾸준한 식신이라는 행위를 하게 됩니다. 네. 바로 자신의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열성을 다하는 거죠. 그래서 식신은 꾸준합니다. 꾸준함이고요. 실제로 식신은 그래서 편재를 더 잘 생하게 됩니다. 그런 이유나 그런 것들은 나중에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나도 사람이다 보니까 어떨 때는 지치고 힘들어요. 그쵸? 너무 지치고 힘들고 이게 정말로 이 편재라는 꿈을 이룰 수 있을까? 내가 세계를 경영할 수 있을까? 운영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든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간간히 아니야, 나는 할 수 있어 라는 원동력을 삼아서 다시 한번 식신을 이렇게 강하게 키워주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식신은 꾸준하고요. 그리고 대단히 지치지가 않습니다. 네. 지치지 않고 한 가지를 꾸준히 하게 해주는 그런 기운이고요. 자, 이렇게 시간은 흘러 흘러서 드디어 큰 목표를 이루었습니다. 네. 나는 부와 명예를 다 가진 사람이 됐어요. 막상 그렇게 해보고 나니까 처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너무 좋죠? 아, 네, 화살표가 너무 지저분해서요. 네. 너무 좋죠. 너무 좋아서 이걸 계속 유지하고 싶은 거예요. 나는 그냥 뭐 10억, 뭐 20억 모으면은 그걸로 이제 은퇴해야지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렇게 해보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유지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편관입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은 회장님이 됐는데도 계속 유지하고 싶으니까 혹시나 내가 예전처럼 나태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막 밤낮 없이 일하고 막 계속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스스로를 또 학대하는 것도 되겠죠. 회장님 이제 그만 쉬시죠. 지금 쉴 수가 있어 어떻게? 아, 회장님 명절은 가족들과 함께, 야, 내 사랑스러운 부하 직원들도 다 해외 나가서 고생하는데 내가 어떻게 내 가족들하고 명절에 보내나? 그런 얘기 하지 말게. 뭐 이러면서 스스로를 계속 단련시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 큰 목표를 유지하고자 하는 시스템입니다. 하는 시스템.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큰 목표를 이룬 결과를 유지하고자 하는 시스템인 거예요. 그러면은 나 자신한테도 스트레스를 많이 주긴 하겠죠. 어떨 때는 현타가 올 거라고요. 내가 이제 뭐 1년에 몇 조를 버는 사람이고 뉴스에도 오르락내리락 하는 사람인데 계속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정말 부하 직원 말대로 내가 내 삶을 이제는 좀 누리고 그래야 되지 않나. 그리고 계속 무한 경쟁이 펼쳐지니까 이게 맞나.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겠죠. 그게 이제 편인입니다. 자, 이 생각은 두 가지 종류가 되겠죠. 하나는 회장님으로서, 세계 경영을 하는 회장님으로서의 편인이 있겠죠. 그러면은 빠른 판단을 해요. 내가 조금만 잘못해도, 내가 조금만 까딱 잘못해도 순식간에 몇십억이 날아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빠른 판단이 필수적이에요. 이거 완전 전쟁터니까요. 이 사람은 아주 어릴 때부터 편재를 이루기 위해서 부단히도 노력을 했고, 그리고 편재를 이루고 나니까 끝이 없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거를 유지하고자 자신을 더 강하게 단련을 하였고, 그 과정에서 나오는 생각이 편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편관이라는 건 책임감도 되겠죠. 왜 책임감인지 아시겠죠, 이제. 내가 수없이 많은 부하 직원들을 거느리고 있잖아요. 내가 무너지면은 다 끝난다. 내 부하 직원들은 몰라도 나만큼은 나를 단련해야 된다. 반드시. 어마어마한 책임감이 되겠죠. 네. 근데 그러다 보면 나도 사람이니까 힘들어요. 그러면은 힘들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이거를 이겨내면은 다시 한 바퀴 순환하는 거죠. 힘들어도 빠른 판단. 그리고 나는 이 조금 더 키우고 더 키워서 결국에는 뭐 우주를 정복하고 싶어. 그럼 이제 뺑뺑 도는 거예요, 계속. 그럼 돌 때마다 그 편관의 크기도 더 커지고 편인의 크기도 더 커지겠죠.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서 아, 나도 그냥 자연인처럼 살까? 이 내가 돈을 이렇게 많이 벌어보니까 이게 별로 소용이 없는 것 같다. 그냥 다 내어놓고, 다 내어놓고, 다 내어놓고 그냥 유유자적하게 살자. 돈 한번 많이 벌어봤으니, 명예도 한번 크게 가져봤으니 더 이상 나도 안 부를 거 없지 않겠는가. 그럼 이제 어느 날 그러는 거예요. 이보게, 난 이제 일선에서 물러나겠네. 그리고 저기 내 집 부지로 저기 지방 어디 산속으로 한번 좀 알아봐. 그러면서 이제 나와버리는 거예요.
자, 나와버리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 사람은 뭐 본인의 자서전 뭐 그런 것들을 쓸 것이고요. 내 과거에 대한 생각들을 계속 어떤 내가 너무 바쁘게 살아왔잖아요. 그러니까 내 과거에 대한 생각도 굵직한 것들 이외에만 기억이 나는 거예요. 내가 그러기엔 삶이 너무 전쟁터 같았으니까. 그래서 그런 굵직한 것들만 기억을 하면서 뭐 저술 작업을 한다라든가 시를 쓴다라든가 이제 그러면서 사는 거겠죠. 저희가 이 편인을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편인은 노벨상이에요. 아이고, 노벨상이고요. 정인은 학교 선생님이에요. 자, 우리가 노벨상이 아니죠. 노벨상 수상자죠. 네. 노벨상 수상자하고 학교 선생님하고 비교했을 때 누가 더 대단하다고 느낍니까? 편인이 더 대단하다고 느끼죠. 자, 그런데 노벨상 수상자가 선생님만큼 많을까요? 아니죠. 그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이렇게 돌고 돌다가 계속 몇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막 도는 사람은 결국엔 노벨상 수상자가 되는 거예요. 네. 하지만 중간에 난 다 내려놓고 쉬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패배나 의미 없는 삶이라는 뜻은 아니에요. 이건 어디까지나 비유적으로 설명을 한 거고요. 내어놓고 쉬어야 되겠다도 사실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때의 식신, 이때의 편재는 다른 식신과 다른 편재가 되겠죠. 여기 화살표 이렇게 밑으로 빼놓은 거는 사실은 제가 비유를 위해서 그렇게 설명을 드린 거고요. 어떤 결정을 내리든 나 다시 사업 더 빡세게 굴릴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든, 아니면은 아 이제 유유자적한 삶을 살고 싶다, 내가 그동안 겪은 게 너무 많다, 내 삶을 반추해보자, 요것도 사실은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다만 방향성이 달라지는 거죠. 자, 그런데 계속 강하게 강하게 나를 계속 단련하면서 굴리겠어. 그 사람은 노벨상 수상자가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아 이제 유유자적하게 살자, 그런 사람은 내 것을 내어놓는, 내 것을 내려놓고 내어놓는 아주 성품이 훌륭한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편인을 얘기할 때 사기를 조심해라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 두 가지 때문이에요. 빠른 판단, 그리고 내 것을 내어놓는 그런 성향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편인을 계모에 비유하죠. 계모. 계모는 누굽니까? 내 친엄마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계모라는 그 뉘앙스가 갖는 의미는요, 나한테 오지 않고 비견이나 겁재한테 간다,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이유가 이것 때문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종합을 해볼게요. 우리는 지금 대단히 야심이 강한 어떤 사람의 일생을 좀 따라왔습니다. 따라왔는데 요거를 이제 뭐 일간 갑목으로 한번 비유를 해볼게요. 갑목 입장에서 식신은 병화입니다. 그리고 편재는요, 무토입니다. 그리고 편관은요, 경금이에요. 아, 이거 색깔 좀 다르게 쓸게요. 네, 편관은 경금입니다.
그리고 편인은요, 임수예요. 자, 우리 편자 붙이면은 항상 안 좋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회장님이 될 수 있다니까요. 그 이유가 뭔가 하면은, 지금 보세요. 목생화죠. 큰 나무, 큰 불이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큰 나무가 큰 불을 피워줬을 때 큰 불이 더 잘 타겠습니까? 아니면은 큰 불이 아주 조그만 불씨에다가 불을 피워줬을 때 불이 더 잘 타겠습니까? 당연히 병화가 더 잘 타겠죠. 그러니까 식신이에요. 그러니까 꾸준한 거예요. 크게 타니까. 자, 그런데 그럼 화생토, 요거는 아마 여러분들 연상이 잘 안 되시겠네요. 큰 불이 큰 나무, 요거는 다른 걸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이해 잘 되시라고. 경금 입장에서 임수가 식신이고 갑목이 편재죠. 그럼 여기도 큰 물이 큰 나무를, 아, 위에 잘 안 보이시네요. 조금 지우고요. 네, 조금 지우고 밑에다가 경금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연상 잘 안 되실까봐. 금생수 했죠. 당연히 경금이 임수를 바라봤을 때 생의 작용이 더 크게 일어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편재가 이제 갑목이 돼요. 경금 입장에서는. 그럼 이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 생각하기 쉬운 걸로. 큰 물이 큰 나무를 잘 생할까요? 아니면 작은 물이 큰 나무를 잘 생할까요? 이거는 뭐 얘기할 필요도 없죠. 당연히 식신이 편재를 생하는 게 더 강하다는 겁니다. 네, 아까 위에서도 갑목으로 봤을 때는 똑같은 양이 양을 생했을 때 더 잘 생했잖아요. 그러니까 식신이잖아요. 자, 그 다음 뭐 경금으로 간 김에 다시 이쪽으로 가보죠. 얘는 병화가 됩니다. 아까랑 똑같죠? 갑목이 큰 불을 생하는 게 훨씬 더 강하게 키워지겠죠? 그러니까 일간한테 부담이 되겠죠. 이게 너무 커지면 화극금을 하잖아요. 자, 그 다음 화생토 하면은 또 여러분들 이해 잘 안 되시겠다. 네. 토생금 이렇게 되는데요. 요거를 제가 애시당초 갑목 이런 걸로 하면 안 됐나? 네. 그래도 꿋꿋이 해보겠습니다. 아, 요거 이제 지우고요. 너무 지저분하니까 다시 깔끔하게. 네. 일간, 식신, 편재, 이 큰 꿈을 이뤘고요. 그리고 이거를 계속 유지하고 싶으니까 스스로를 강한 제어를 하고 강한 책임감으로 편관을 생하고요. 그 과정에서 피드백, 생각들이 많아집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순환을 하게 되죠. 자, 그러면은 갑목 말고 잘 골라봐야 될 것 같아요. 병화 말고. 근데 어떤 걸로 해도 아마 중간에 여러분들 연상하시기 조금 힘드신 게 나오실 테니까 그냥 이번에 임수로 할게요. 자, 큰 물이니까 큰 나무를 잘 생하죠. 큰 나무니까 큰 불을 잘 생하죠. 네. 그렇게 되면은 얘는 큰 토양을 또 잘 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럼 큰 토양은 나를 딱 토극수로 제방을 해버리죠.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나온 생각이 경금입니다. 경금은 다시 일간을 생하게 되겠죠. 자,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써놨냐면요. 자, 저희가 식신이라 그러면 좋다 그러잖아요. 식신 good. 네. 건강도 지켜주지, 꾸준하지, 뭔가 열의가 있지, 막 흥미가 떨어지지 않는 한은 계속 막 무한 동력으로 달리지, 막 좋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자, 근데 양간이 양간을 받죠. 크기가 큰 글자가 크기가 큰 글자를 받다라는 거예요. 양과 양이 똑같죠. 그런데 여기도 양과 양이 똑같고 여기도 양과 양이 똑같고 다 양간이에요. 다 양간인데 예전에 제가 어떤 영상에서도 이런 말씀 드렸을 거예요. 근데 왜 여기다가는 편자를 붙이냐. 우리가 편자라 그러면 보통 안 좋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왜 여기는 양과 양이 똑같은데 식신을 붙이냐. 이거는 좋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오히려 양과 음이 다르면은 얘는 임수인데 병화가 아니라 정화면은 이때 정재라고 해요. 바를 정자를 쓴단 말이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무토가 아니라 기토면은 정관이라고 얘기를 해요. 얘도 마찬가지. 얘도 경금이 아니라 신금이면은 정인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 이유가 뭔가 하면요. 식신은 내가 하는 표현입니다. 내가 하는 표현. 내가 이 꿈을 이루고자 내가 하는 표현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강하게 내가 뜻하는 대로 쫙 나왔을 때가 당연히 더 좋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이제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더 뭔가 내 입장에서는 좋겠죠. 자, 그런데 재성이나 관성이나 인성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내가 사회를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것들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편, 편, 편. 그래서 양과 양, 음과 음이 이렇게 같아버리잖아요. 그럼 생이나 극의 작용이, 생극 작용이 너무 강하게 일어나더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도 아니면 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이 재관인은 음양이 달라서 얘는 작은 글자, 지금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음양이라는 거는요, 글자의 크기 얘기하는 겁니다. 작은 글자, 큰 글자 이렇게 만나가지고 차라리 조금 원활하게 안 되게끔 만들자. 원활하게 안 되게끔. 사회를 살아가면서 만나는 것들은. 그래야 내가 스트레스를 좀 덜 받지 않겠는가. 그래서 그런 것뿐이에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여기까지 생각 두셨으면은 편자 돌림이 그렇게 나쁜 게 아닙니다. 내가 이 편관을 감내할 수 있다면, 그럼 이제 어떤 분들 보시면서 휴, 나는 그러면은 편관이 없으니까 다행이다 막 이러실 수 있잖아요. 아니에요. 내가 편재를 가지고 있다. 그럼 자연스럽게 편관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내가 편관이 있다. 자연스럽게 편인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내가 편인이 있다. 자연스럽게 일간이 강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또는 일간 옆에 비견이 이렇게 있다. 그럼 자연스럽게 내가 식신의 기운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엔 다 돌고 도는 거예요. 뭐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간 바로 옆에 편관이 이렇게 있다고 해봐요.
그럼 얘는 책임감, 괴로움 그런 거라고요. 그럼 이 사람이 인성이 없다고 생각이 없을까요? 내가 괴로운데? 뭐 막 머릿속으로 막 괴로워할 만한 일을 막 당했어요. 그런데 아참, 나는 인성이 없지. 그러니까 생각을 못해. 그러고 그냥 지나갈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괴로움이 옆에 딱 있으면은, 무거운 책임감이 있으면은 누구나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같은 이치예요. 그러니까 편재가 있으면은 편관의 기운도 있다. 편관이 있으면 편인의 기운도 있고, 편인의 기운이 있으면은 어떤 일간을 더 강하게 생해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뭔가 하면요, 이 편재, 편관, 편인을 대단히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근데 제가 위로를 드리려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회장님, 사장님이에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내가 이걸 계속 뺑뺑이 돌리면 회장님, 사장님이 되겠지만 그 자리에서 너무 괴로워서 이 편인을 다시 나를 단련시키는 그쪽으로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 인생에서 내가 겪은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괴로우니까 단련하지 않고 이탈하기로 한 거잖아요. 거기에서 남게 되는 교훈들이 어마무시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가도 여러분 방향이 잘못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십성에 대해서 오늘은 어떤 야심가의 비유를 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은 양간은 양간을 더 잘 생하고 잘 극한다. 그리고 음간은 음간을 더 잘 생하고 극한다. 네. 그리고 정자가 붙였다는 게 우리가 표면적으로 관찰했을 때 안정적이라는 거지, 사실은 안정적이라는 의미보다는 간헐적이다라는 의미가 더 맞다라는 거죠. 간헐적인 생과 극이 이루어진다. 왜? 한번 볼까요? 을목해볼까요? 을목하면 이거 여러분들 이해 좀 안 되실 수 있으니까, 갑목 입장에서 병화가 편관이에요. 목생화 대단히 잘 되죠. 갑목 입장에서 정화가 상관입니다. 음양이 다르죠? 그러면은 목생화가 잘 된다고 보기가 힘들어요. 큰 나무가 작은 불씨에 떨어졌으니까 똥 하고 작은 불씨 위에다 올렸더니 불이 꺼지는 것 같아요. 야, 꺼지는 거 아니야? 야, 어떻게 좀 해봐. 그랬더니 파지식 하면서 또 조금 피어 올라요. 아니야, 타는데? 다시 또 불이 안 들어와요. 꺼지는 거 아니야? 이게 상관이에요. 음양이 다르면. 근데 이렇게 음양이 다르면은 정재, 정관, 정인이 돼요. 그럼 그게 의미하는 건 뭐냐? 결국엔 간헐적으로 생과 극이 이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남들이 봤을 때는 안정적으로 보인다. 왜? 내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것들이 생과 극이 너무 강하거나 그러면은 힘들 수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간헐적인 게 오히려 안정적이다. 그걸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편자돌림이 있든 정자돌림이 있든 그 무엇도 나쁜 건 아니에요. 편자돌림이 있는 사람들은 난 큰 꿈을 품고 어마어마한 야심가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큰 꿈을 안 품었다면은 나는 머리가 비상한 사람이 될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편관에 있으신 분들은 아, 칠살 때문에 나 너무 괴로워, 이게 아니라 책임감이 어마어마한 사람이다. 그리고 편관이 있기 때문에 생각도 자연스럽게 깊다. 인성이 없더라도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이 여러분들 심리하고 실제로 비교 한번 해보세요. 지금 드리는 말씀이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제가 강의할 때 활용하는 방식을 이용해서 조금 압축 버전으로, 네, 편자 돌림 그리고 일간 식신에 대해서, 그러니까 음과 양이 같은 경우에 대해서 이렇게 순환을 한번 시켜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